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신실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73편에서 77편까지의 말씀과 욥기 21장에서 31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욥기 22장 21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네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은 욥의 세 친구 중 한 사람인 엘리바스의 마지막 말입니다. 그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욥을 비방하며 너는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말합니다. 그리하면 복이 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 삼아 가슴에 새기고 말씀대로 살면 네가 예전처럼 회복될 것이라 말합니다. 다시는 불의한 생활을 하지 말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높이고 귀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용서하시고 기도를 들어주시며 소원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겸손하라 말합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 당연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욥은 지금 불의한 사람이어서 이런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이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하여 사탄에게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우리와 화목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화목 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지고 미움과 갈등으로 점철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얻어 새로운 피조물이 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고 세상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아멘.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는 것이 복받는 비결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을 늘 가슴에 새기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모든 것이 회복되고 불의를 멀리할 수 있는 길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만이 진정한 보화가 되심에도 여전히 하나님 아닌 헛된 일로 바쁘고 자기 소견대로 살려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시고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신 하나님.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하셨사오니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여 겸손히 화목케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히 하나님과 화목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